이천십구 년 시월 십오일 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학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내 주변과 안에 있는 하느님의 현존에 머물며 잠시 성찰해 봅시다. 우주의 창조주는 해와 달, 땅, 모든 분자와 원자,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제 심장의 매 박동 안에 계시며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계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둘레가 굵고 어떤 형태를 갖추지 못한 나무는 자신이 조각의 기적이라고 칭송받을 만한 조각상이 될 수 있으리라고 결코 믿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천재성으로 인해 나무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꿰뚫어 보는 조각가의 끌에 스스로를 절대 맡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창조주에 의해 형태가 갖추어지도록 스스로를 내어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사건들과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돌아봅니다. 당신이 감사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립시다. 당신이 죄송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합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 어떤 바리사이가 자기 집에서 식사하자고 그분을 초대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어 자리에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사이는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정녕 너희 바리사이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하지만 너희의 속은 탐욕과 사악으로 가득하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담긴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마도 바리사이들이 자신들의 욕망과 약점을 감추려고 하는 이유는 하느님께 대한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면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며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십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직하고 겸손하게 자신의 욕구를 대면하는 것이며 하느님의 빛을 향해 점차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뛰어넘는 사랑과 자비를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무엇을 나눌 수 있습니까? 나의 미천한 기도를 통해서도 하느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주님, 당신께서는 제가 저 자신에 대해 아는 것보다 저를 더 잘 아십니다. 모든 욕망과 악의 흔적을 제 마음에서 지워주시고 그 대신 당신의 관대한 사랑을 심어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할 때 내 마음에 어떤 내적 움직임이 일어나는지 자신을 살펴봅시다. 자신이 위로를 받고 있는지, 동요하고 있는지, 마음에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지, 바로 내 곁에 예수님께서 앉아 계시다고 상상하고 그러한 움직임들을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